어떻게 없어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 하나를 보았습니다. 사진 작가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독특한 사진을 찍는 내용입니다. 다큐멘터리 내용이 Tales of Light, 그 한글로는 빛으로 그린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데, 그 내용 중에 어떤 작가가 삶과 죽음에 대해서 사진을 찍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인도에 가면 갠지스 강가가 있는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죽은 사람의 이 시체를 그 강가에서 화장해서 태우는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인도는 힌두교를 믿고 있죠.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그 헝겊 같은 것들 이렇게 싸고 꽃으로 장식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이 갠지스 강가까지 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화장을 하는데 장소가 그냥 오픈되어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얼마나 많은 시신들이 거기에서 이렇게 화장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이제 화장이 될 때 그 모습을 보면 처음엔 괜찮은데 나중에 가면 이제 이 뼈의 형상들과 이렇게 되는 그 형상들이 거기에 다 그대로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는데 좀 두렵고 좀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체를 태운 그 재들을 그냥 갠지스 강가에다가 그냥 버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조금 위쪽이나 뭐 그런 데서는 사람들이 그 갠지스 강에 와서 빨래도 하고 매일 목욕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그러니까 인간을 정화시키고 깨끗하게 하고 모든 죄를 다 씻어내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또 제가 정확하게는 어느 나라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동남아시아의 승려가 있는 불교 국가였습니다. 그곳에도 독특한 장례 문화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이제 미라를 만듭니다. 방부 처리를 해가지고 관에다가 넣게 되는데, 이집트 미라처럼 이렇게 헝겊을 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싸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얼굴은 그냥 노출돼 있습니다. 그리고 옷도 평상시에 입었던 고인의 옷을 그대로 입고 있습니다. 심지어 안경까지 그냥 다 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고인의 모습 그대로 방부 처리를 해가지고 미라 처리를 해가지고 관에다 넣어두는 거예요. 그러다가 해마다 무슨 기념일이 되면 관뚜껑을 엽니다.
그리고는 그 시신에다가 평상시 그 고인이 좋아했던 것들을 이렇게 드리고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할머니한테는 그 할머니가 평상시에 이 담배 피시는 것을 좋아했다고 그 담배를 미라 입에다가 꽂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담배 불에다가 불까지 붙입니다. 또 어떤 시신에게는 돈을 이렇게 지폐를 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미라 손가락 사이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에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죽음에 대한 숭고한 정신, 각 나라 민족마다 가지고 있는 독특한 삶에 대한 세계관을 객관적인 관점에서 이제 보여주는 것이 목적인데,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고 특별히 제가 이제 목사이다 보니까 아, 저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지금 인도뿐만이 아니라 뭐 불교 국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곳에서 온갖 미신적 그런 방법으로 또 문화적인 방법으로 사람의 죄를 씻어내려고 하는 노력, 또 삶과 죽음을 해석하려고 하는 노력, 뭐 여러 가지 의롭게 되려고 하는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사람이 어떻게 죄 없다 함을 받을 수 있는가? 내 죄가 어떻게 없어질 수 있을까? 이 주제는 사실 인류 역사상 모든 종교와 또 법과 도덕이 다루었던 주제였었습니다. 수많은 종교마다 그 종교가 정해놓은 구원을 얻는 방법, 죄가 없어지는 방법을 다 말을 합니다. 또 세상에서는 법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겠죠. 국가가 정해놓았던 법, 민법, 형법, 상법 이런 것들을 이제 범하지 않았을 때, 판결받고 대가를 치렀을 때 이제 죄가 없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사회적인 관점에서 보면 사람들이 다 도덕적인 약속을 해놓았지요. 그래서 동정심이 많고 마음이 유순하고 기부를 많이 하고 또 착한 선행 등을 많이 했을 때 우리들은 그분들을 보면서 아, 참 선한 분이다, 참 법 없이도 살만한 분이다, 이렇게 또 평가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 없다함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의롭다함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다 제각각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죄를 사함받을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해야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성경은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로마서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아주 논리적으로 실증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3장에는 참 독특한 말씀이 나옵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다. 사실 이 말씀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내리셨던 선고 중에서 가장 무거운 선고입니다. 성경은 세상에 의인이 한 명도 없다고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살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남 도와주고 선행을 한 사람들도 다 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종교를 가지고 있고 도를 닦고 있고 마음의 수련을 하고 기훈련을 하고 있는 모든 종교인들, 철학자들도 다 죄인일 뿐이라고 선언합니다. 왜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될까요? 아담이 지은 죄가 내 죄가 되기 때문이다. 물론 맞습니다. 아담은 모든 언약의 인류의 대표였고 아담은 장차 태어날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었습니다. 아담의 원죄가 다음 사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믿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원죄 교리는 이 불신자분들이나 초신자분들에게는 쉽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더욱이 죄는 실제적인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원죄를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죄를 교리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고 내 피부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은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근거해서 말씀을 합니다. 죄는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는 상태가 죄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의 결과를 보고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 있는 그 상태, 그 상태 자체를 성경은 죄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날 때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아기가 엄마의 뱃속에서 이제 태어나는데 아무리 깨끗한 아기라도, 아무리 오염이 되어 있지 않은 아기라도 모든 아기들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진 상태로 태어나게 됩니다. 누군가가 이제 그 아기가 자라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주지 아니하면, 복음을 전해주지 아니하면 그 아기는 아무리 깨끗한 아기라도, 아무리 순수한 아기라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 발생적으로 어머니의 뱃속에서 출생하는 모든 인간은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 상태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교회를 다닙니다. 몇십 년을 교회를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 어느 부분 하나라서도 이게 깨어져 있으면 저희는 죄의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죄를 짓는 것은 아주 실제적인 것입니다. 내 삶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모든 것이 다 하나님과의 관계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죄를 어떻게 저희들이 없앨 수가 있을까요? 이 죄를 저희들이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루어야 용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렇죠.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어떤 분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그분을 찾아가 가지고 일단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만약에 말로 되지가 않는다, 내가 지은 죄가 너무나 커서 이게 말로 사과해서 용서받을 죄가 아니다, 그럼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돈으로 보상을 해주든지, 만약에 그 보상이 물질로 되지 아니하면 내가 감옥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죄는 그냥 용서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라는 것은 공의를 만족해야 합니다. 만약에 살인을 한 사람이 누군가를 죽였습니다. 근데 살인을 한 사람이 만약에 상대방에게 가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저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살인죄가 용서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겠죠. 만약에 살인을 하고 나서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상대방에게 준다고 해서 그 살인죄가 용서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해놓은, 사람이 정해놓은 사회적 공의를 만족시켜야 되는 겁니다. 적어도 살인죄는 몇십 년의 형이든지 무기징역이든지 아니면 사형이 선고가 돼야 그 사회적 공의를 만족하면서 대가를 치르고 용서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죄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끼리 지은 죄는 서로 미안하다 하고 뭐 돈으로 보상하고 감옥에 가고 이런 대가 치름으로 용서받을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영적인 관계가 깨져 있는 그 상태의 죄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용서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과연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그 행위를 보시고 만족하셔서 그 하나님의 공의의 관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가 있을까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죄를 용서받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만 해주는 것이지 죄를 없애주지는 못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울을 볼 때에 우리 성도님도 오늘 토요일 새벽 예배 이제 드리면서 거울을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겠지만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거울을 보시면서 아, 내 얼굴이 이렇게 예쁘냐, 내 얼굴이 이렇게 잘생겼냐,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침에 그 일어난 그 얼굴 그대로 거울을 보시면서 내가 이렇게 잘생겼냐, 내 얼굴이 이렇게 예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좀 병원에 좀 가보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부시시한 얼굴로 일어나가지고 거울을 처음 봤을 때 얼굴은 붕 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은 이렇게 또 헝클어져 있습니다. 눈도 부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는 또 눈곱까지 껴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아, 참 내가 왜 이렇게 늙어가냐, 아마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는 사람은요, 자기 자신의 실체를 압니다. 자기 자신의 수치를 압니다. 자기 자신의 못남을 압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면 저희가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울을 안 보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모릅니다. 늘 교만하고 자만하고 으쓱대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기능은 뭐냐면 거울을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죄를 깨닫게만 해줍니다. 그러나 죄를 없애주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죄가 어떻게 없어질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죄 없으신 예수님께 대신 뒤집어 씌우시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속량이 무슨 뜻이죠? 대가 치르는 겁니다. 대가를 치르는 방법으로 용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죄인들의 사이를 화목시켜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나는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나의 행위로 아니었고 나의 공로도 아니었고 나의 착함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은혜로 값없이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의로움을 받았습니다. 구원 받았습니다. 이 고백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또한 하나님 편에서 보셨을 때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사건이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삼위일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 그분 자신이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공의를 만족시켜 드렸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죄가 사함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3장 말씀은요, 복음의 진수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이고 또 구원의 생명을 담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께는 감격이 있으세요? 구원의 감격이 지금 넘치고 계십니까? 내 죄가 그 무엇으로도 해결받을 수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내 모든 죄가 사함받았다고 하는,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 구원의 감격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렇게 죄 사함 받고 의롭다함 받고 구원받은 것을 삶에서 지금 증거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내 죄가 어떻게 용서함을 받았는지, 내가 어떻게 의롭게 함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 공로도 아니고 내 행위도 아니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았다고 하는 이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차가운 지식적인 그런 고백이 아니라 가슴으로 고백되고 삶으로 고백될 수 있는 뜨거운 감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매일 십자가 앞에 더 나아가고 가까이 나아가고 그 십자가 구원의 사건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증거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